교황의 와인이라고 또 얘기하거든요. 아직까지 한 번도 네가 맛보지 못한 거야. Eat, drink, play, record wine.
반올림 피자샵 씨에프 찍었대. 아이유에서 시킬 거야.
정신 차려.
아이유에서 시켜? <laughs> 반올림 피자샵에서 시킬 거야.
너 아이유 좋아하냐?
아이유는 좋아한다기보다는 노래를 잘해.
응.
콤비네이션 내가 좋아하는 거랑, 그리고 너는 뭐 좋아하니?
통마늘 불고기?
응.
나 그거 먹고 싶어.
통마늘 불고기?
어.
통마늘 불고기 하자. 뀨?
쿠킴이 굳이 아이유가 홍보 모델이 된 <laughs> 피자를 시킨다고 해서 방금 주문했고요. 제가 오늘 피자랑 같이 먹으려고 준비한 와인들이 있어요. 레드 와인들로 준비했죠. 쿠킴이 레드 와인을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둘 다 레드 와인 준비해봤고요. 먼저 준비한 와인을 소개하자면 프랑스 보졸레 지역에서 생산된 와인인데 가메라는 품종을 만들었고요. 물랭 아방이라고 써있어요. 탱크에 든다 그러면 아, 이거 품질 보장은 무조건이다. 보졸레 지역 안에서도 body감이 좀 있고 그리고 좀 묵직한 와인을 만든다고 해요. 근데 오늘 제가 이제 아직 시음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먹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하나는 또 이제 프랑스 와인이에요. 쿠킴이랑도 몇 번 했던 론 지역, 그 중에서도 남부 쪽에 생산되는 씨디피라고 하죠. 여기 앞에 씨디피라고 써있어요. 샤토네프 디파프라고 하는 생산 지역에서 만든 와인이고요. 품종이 그르나슈, 그리고 시라, 그리고 무르베드르라는 품종 세 가지가 섞여 있는 와인입니다. 그래서 보졸레 와인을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색상이 빈티지가 오래됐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루비색이라고 표현하잖아요. 그런 루비색을 가지고 있고요. 향은 굉장히 좀 달콤한 딸기, 체리 그런 느낌의 향이 많이 나요. 그 가메가 굉장히 과실향이 풍부한 품종이거든요. 여기에 그런 캐릭터가 많이 담겨 있고요. 달콤하고 새콤한 느낌? 그런 느낌 많이 나요. 산미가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어, 라이트에서 중간 바디 정도의 그런 body감을 가지고 있고 탄니감이 조금 느껴져요. 하지만 굉장히 마시기 쉬운 스타일의 레드 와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교황의 와인이라고도 얘기하거든요. 그 와인이 이제 세 가지 품종이 블렌딩 됐잖아요. 빈티지가 지금 보면 십육이에요. 그래서 색깔이 굉장히 연해졌어요. 레드 와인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날수록 색깔이 연해집니다, 여러분. 그리고 세 가지 품종이 블렌딩 됐기 때문에 색이 묽은 특징을 가질 수 있었던 거고요. 열세 가지 정도까지 이렇게 블렌딩해서 레드 와인 많이 생산하거든요. 앞에 마셨던 보졸레 와인보다 복합적인 향이 많이 납니다. 약간 스파이시한 느낌도 있고 검붉은 과실향이 굉장히 많이 섞여 있어요. 이거를 언젠가는 쿠킴이랑 그 마시면서 그냥 음식은 안 시키고 한번 같이 먹어보고 싶어요. 쿠킴 어때?
먼 훗날.
<laughs> 그리고 막 그 향신료 느낌 있잖아요. 감초 그런 느낌 나고 허브 계열의 향도 많이 납니다. 흙 느낌이랑 약간 버섯 그런 향도 많이 납니다, 여러분.
왜 각을 해?
여러분, 쿠킴이 계속 너 왜 가글해? 스파클링 먹을 때도 왜 저래? 막 더럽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laughs> 돌려줘야지 와인의 맛을 더 많이 느낄 수 있어요. 어, 먹어봤더니 약간 그 한약재 같은 느낌이 나요. 여러분, 한약재 느낌 아니면 뭐 오크 숙성한 그 느낌이 많이 나고요. full body 합니다. 탄닌감이 빈티지가 지나면서 부들부들하게 바뀌었지만 그래도 좀 많은 편이고요. 산미는 많이 누그러들었어요. 그래서 얘는 좀 더 이제 골격이 탄탄하고 좀 복합적인 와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피자랑도 어울릴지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Go go.
아씨!
왜? 뭔데?
아니 아저씨가 레귤러는 아이유가 아직 안 들어왔대.
어.
망했어. 어, 어쩔 수 없죠.
어, 따라.
뀨?
<laughs> 어우, 이게 말로만 듣던 아이유 피자.
아이유 피자라니요. 반올림 피자라고요. 뭔 소리야. 어,
아이유밖에 생각이 안 나. 반올림 피자는 오늘 처음 들어봤는데?
엄청 맛있어요.
오.
담백합니다. 짜지 않아요.
음.
어서 드셔보세요. 전 이거를
<laughs> 보기만 해도 이거랑 잘 어울릴 것 같아. 보졸레 와인이랑.
보기만 해도 보기만 해도 이거는 콜라지.
보졸레 와인. 아이 진짜. <laughs> 먹어보자. 아. 우리 포크 없네. <laughs> 샤토네프 디파프는 무조건 얘랑 잘 어울릴 것 같아. 아니 이거 샤토네프 디파프 람브론 와인.
음. 음.
음.
이게 뭐라고요? 샤띠 뭐라고? <laughs> 얘는 콤비보다 얘가 더 잘 어울려요.
샤토네프 디파프. 음. 음.
왜요? 그거 내 건데.
이거 보졸레예요.
이거예요?
네. 아, 그럼 얘가 지금 얘랑 제일 잘 어울려?
음. 네.
오, 진짜? 나도 먹어야지.
그럼 서로 다른 와인을 먹고 있었네요?
네.
아니, 이게 더 세네.
음.
음.
음. 근데 이게 개인의 차가 있나 봐.
음.
나는 얘가 콤비네이션이랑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 우리 오늘따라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 <laughs>
종류가 다른 게 있으니까.
음식이랑 같이 먹으니까 와인을 빨리 먹게 되네.
이 아이가 이 아이라는 거죠?
네. 음.
이 아이는 저랑 좀 별론 것 같아요.
보졸래?
음.
음.
얘가 좀 세요. 그래서 애들을 해쳐.
세다는 게 뭐가 세는 거지? 왜 우리 바디감이라고 하잖아.
그치, 무거워.
어, 어. 얘가 더 무거워.
음.
봐라? 십사 점 오.
먹었을 때 감기는 느낌을 바디감으로 나는 생각을 하는데,
음, 얘는 너무 확 다가온다 이거지?
음.
어, 얘, 어.
얘는 아예 육류로만.
역시 <laughs> 버섯 피자가 있었어야 했어. <laughs> 얘가 향이랑 맛이 엄청 세.
음.
복합적이고.
그래도 아직까지는 two hands가 더 낫네요.
투핸즈 뭘로 만든지 생각나? 그때 우리 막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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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썼잖아.
이
어어어어어.
시라까지만 생각났어요.
얘가 시라가 섞였어요.
거봐, 얘보다 얘가 얘가 낫다 그래.
어, 대박이다. 아, 요리 안 하면서 이제 먹으니까 좋아?
뭔가 좀 그래.
나는 지금 하면서 느꼈는데 신이 덜 나.
어!
<laughs> 그치?
텐션이 떨어져. 이게 약간 음식하는 게 힘들더라도 하고 먹는 게 조금 더 텐션이 오르고 더 즐겁게 촬영을 하는 것 같아.
아니, 맛있긴 한데, 그치?
네, 그래도 피자는 맛있어요.
이게 얼마야?
만 칠천 원 정도?
이건 리뷰 쓴다고 준 거고?
이벤트.
그럼 괜찮네, 같이 나오면.
음.
응. 너 혹시 끼안띠 와인이라고 들어봤냐? 이태리 중에 끼안띠라는 지역이 있어. 토스카나 지방에. 거기서 나오는 레드 와인이 피자랑 파스타에 진짜 잘 어울리거든, 사실.
음. 그거는 이태리 피자, 이태리 파스타에 어울리는 이태리 와인 아니야?
<laughs> 아직까지 한 번도 네가 맛보지 못한 거야.
그래?
응.
다음 이 시간에?
야. <laughs>
아, 취하는 것 같아.
맡아봐.
어, 취하는 것 같아.
<laughs> 꺼!
<laughs> 여러분의 와인 친구 플레이킴의 동생 쿠킴이에요.
고고.
안녕. 하지마 이런 거 좀.
여러분의 친구 플레이킴입니다.
자, 오늘의 와인픽. 솔직히 둘 다 별로다. 제 생각에는 와인이 별로인 게 아니라 그 배달한 게 별로였던 것 같아요. 기다리는 시간에 대해서 분위기가 침체가 되어 있는 것 같아서 맛도 그렇게 확 느껴지지도 않았고, 그렇다 하더라도 둘 중에 하나를 고른다면 얘 빨간 거 샤또나또 부...
샤토네프 디파프?
아이씨. <laughs> 아무튼 얘요. 얘가 좀 더 산미가 덜해요. 그리고 좀 더 가벼워요. 제가 느낄 때는.
어, 아까 아니라고 했잖아. 먹을 때.
그거는 이상하다. 나는 얘가 더 가볍고 더 나은데 얘가 산미가 너무 세서 난 얘는 별론데.
그게 무겁다고 생각할 수 있... 너무 강렬하다.
응, 그치.
어.
그래서 난 얘가 더 좋다고.
네, 좋아요.
앞으로는 배달 음식을 하더라도 집에서 할 수 없는 거, 여러분이 하고 싶은데 좀 부담스럽다, 니네가 한번 해 먹어봐라 했던 거 보내주세요. 그냥 검토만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플레이킴입니다. 오늘의 와인픽을 해야 되는데요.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되나요? 제가 코스트코에서 둘 다 사온 와인입니다. 가격대는 삼만 원 초반 정도 이제 되고요. 그래서 아, 이거 이 정도의 이 보졸레 물랭아방과 샤토네프 디파프를 마실 수 있다니, 아 이게 무슨 일이야 하면서 제가 사온 거거든요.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는 거죠? 아, 와인은 그냥 뭐, 아 이게 샤토네프 디파프구나, 이게 보졸레 물랭아방이구나, 이렇게 느낄 정도? <laughs> 저는 그래도 그래도 좀 더 괜찮았던 게 물랭아방 보졸레 와인이 더 괜찮았었고요. 어, 픽을 하자면 이 보졸레 와인은 그냥 so so였습니다, 여러분. 샤토네프 디파프는 얘가 스파이시한 매력도 있기 때문에 무생채랑도 갈비에 딱 싸가지고 한 입에 샥 넣고 샤토네프 디파프 먹어도 맛있겠네. 그죠, 쿠키?
그거 맛있다고 할 거면은 나 시킬 거잖아. 다 알아.
<laughs> 안 시킬게요.
맛있을 것 같아.
<laughs> 뭐야. 다양한 한식에 어울리는 그런 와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응원과 사랑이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